안녕하세요. 캐디언스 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면 환경과 관련된 템플릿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 엣지에서 템플릿과 템플릿 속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솔리드 엣지에서 말하는 템플릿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있는 파트나 판금, 어셈블리, 드래프트, 그리고 용접이 됩니다. 자, 만약에 내가 다른 템플릿으로 변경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에 목록 편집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목록 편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에서 다른 유형의 템플릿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우리 회사에 맞는 템플릿을 만들겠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가능한데요. 자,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탐색기 창을 열어서 솔리드엣지 폴더에 가게 되면은 템플릿 폴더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폴더들이 있거든요. 여기 있는 폴더들이 여기에 있는 템플릿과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사 템플릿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우리 회사 이름으로 된 폴더를 하나 더 만들면 되겠죠. 그리고 그 폴더 안에는 파트나 판금, 어셈블리, 그리고 드래프트를 이렇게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템플릿은 이렇게 저장하거나 변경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드래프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플릿 속성이라는 거는 옵션을 바꿨을 때에 범용적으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특정 템플릿에만 저장이 되는 그러한 옵션을 의미해요. 그 대표적인 예를 보여드리면은 여기 솔리드엣지 옵션에 도면 표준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일각법과 삼각법이 있는데 솔리드엣지의 기본값은 일각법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를 삼각법으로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 변경을 하고 확인을 눌러볼게요. 그 다음 여기에 드래프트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드래프트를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솔리드엣지 옵션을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도면 표준이라는 탭에 일각법과 삼각법이 있었는데 삼각법 옵션이 다시 일각법으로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템플릿의 옵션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매번 옵션이 초기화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나는 삼각법으로 영구적으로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템플릿 속성을 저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자, 저장하는 방법은 삼각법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 다음 이 문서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저장 경로 같은 경우에는 저는 ISO metric을 열었기 때문에 ISO metric을 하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별도로 사용하는 템플릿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템플릿을 찾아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ISO metric draft를 선택을 하고 저장. 자, 그 다음에 이 문서를 동일하게 껐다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olidEdge 옵션을 들어가게 되면은 도면 표준에 보시는 것처럼 삼각법이 유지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솔리드엣지에서 말하는 템플릿 속성은 템플릿에 저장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템플릿을 저장하지 않고 그냥 끄게 되면은 옵션이 매번 초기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만약에 내가 옵션을 변경한 다음에 껐다 켰는데 그 옵션이 다시 초기화돼 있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템플릿 속성이기 때문에 템플릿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서 템플릿 속성이 아닌 것 중에 하나가 도우미 탭에 보면은 여기 순서 지정으로 선택할 건지 동기식으로 선택할 건지 하는 옵션이 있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범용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한번 바꿔놓으면은 템플릿을 따로 저장하지 않아도 매번 순서 지정으로 열렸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일반 범용적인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템플릿 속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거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가져가시고요. 이상으로 이번 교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